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로마서 12장 10절 말씀입니다. 변화를 이끄는 힘. 오늘의 큐티 제목입니다. 가르치는 직업을 가진 남자가 가족들과 머리를 식히러 근교의 해상공원을 방문했습니다. 해상공원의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은 돌고래쇼였는데 남자는 가족들한테 억지로 끌려왔음에도 곧 돌고래의 묘기에 흠뻑 빠져들었습니다. 돌고래가 사육사의 말을 어찌나 잘 따르는지 사람보다 낫다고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나는 몇 명 되지도 않는 직원들을 가르치느라 진이 다 빠지는데 저 사육사는 도대체 돌고래를 어떻게 교육한 거지? 심지어 저 돌고래는 매우 즐거워 보이는데? 남자는 쇼가 끝난 뒤 사육사를 찾아가 사정을 설명하고 비결을 물었습니다. 사육사의 대답은 칭찬과 격려였습니다. 사육사의 조언을 실생활에 적용하자 남자는 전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사람들을 가르치고 역량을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한 작가는 이 남자의 경험을 듣고 흥미를 느껴서 책을 내고자 했는데 그렇게 해서 나온 책이 우리나라에서도 오랜 기간 베스트셀러가 됐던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답니다. 강한 바람보다 따스한 태양이 행인의 외투를 벗기듯이 조언에는 적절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하고 옳은 선택을 하는 사람에게는 확신을 줄 수 있도록 크리스천은 세상의 지혜로운 조언자가 돼야 합니다. 잘한 일에는 칭찬을 해주고 실수에는 격려를 해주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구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바나바와 같이 격려로 사람을 세워주는 역할을 감당합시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낭독의 장대진이었습니다.